사무엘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까지 제가 말씀을 봉독할 때 경건하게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군대를 모으고 싸우고자 하여 유다에 속한 소고에 모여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 에벤스담밈에 진침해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서 엘라 골짜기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을 대하여 전열을 벌였으니 블레셋 사람들은 이쪽 산에 있고 이스라엘은 저쪽 산에 섰고 그 사이에는 골짜기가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여섯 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같은 갑옷을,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오천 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반, 각반을 쳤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으니 그 창 자루는 배를 차, 배를 채 같고 베틀 채 같고 창날은 철 육백 세겔이며 방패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 보내라. 그가 싸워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또 이르되 내가 오늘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한지라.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으로 골리앗을 무너뜨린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로 인사하실까요? 사랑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 말씀 우리가 지난주에 그 다윗이 기름 부음 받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아, 사무엘이 이새의 집에 가서 어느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어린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삼습니다. 아, 그런데 기름 부었다고 해가지고 바로 왕이 되는 건 아닙니다. 아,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이 왕궁으로 들어오게 되는 계기가 있는데 어떤 것이 계기가 되었습니까? 아, 우리 십육 장 이십삼 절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니라. 사울에게 악령, 악신이 들립니다. 하나님이 부리시는 그런 영인 악신인데 이 질병을 아무도 치료를 못하는 겁니다. 그때 한 소년이 말하기를 이새의 집에 다윗이라는 소년이 수금을 잘 타는데 그 음악으로 치유가 될 것입니다 라고 말을 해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폐하시기로 이미 마음은 먹었지만 아직까지는 왕의 직위를 가지고 있는 사울에 의해서 다윗이 궁궐로 들어오게 됩니다. 궁궐로 직접 다윗을 초대한 사람이 그러니 누구예요? 사울이죠. 참 아이러니합니다. 사람으로서는 상상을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은 이렇게 그분의 섭리 가운데 역사의 스토리를 만들어 가시는, 히스토리를 만들어 가시는 그분의 이야기를 만들어 가고 계신다는 겁니다. 사울이 악령이 들렸을 때 다윗이 수금을 타서 치료를 해주게 되는데, 그러면 다윗은 어떻게 그런 수금을 잘 타게 되었을까요? 어떻게 그렇게 잘 타게 되었을까요? 어, 다윗은요, 양을 치면서 어, 수많은 밤을 혼자 지내면서 수금을 타면서 노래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다윗은 대단히 뛰어난 음악가이기도 하고요, 또 뛰어난 시를 많이 지은 시인이기, 시인이기도 합니다. 수많은 시편, 아름다운 시편들이 다 다윗의 입에서 기록되고 불려진 노래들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게 해서 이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 왕을 위해 섬기는 일을 함으로써 왕궁에 들어가게 됩니다. 왕이 되기 위한 준비의 과정을 서서히 하나씩 겪게 하시는 거죠. 그렇게 해서 사울의 악신을 치유해 준 다음에 다시 일상으로 다윗은 돌아와서 양을 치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이 십칠 장인데 십칠 장에 보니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그 강대한 세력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쩔 줄 몰라 하고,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게 됩니다. 아, 그런 사울과 그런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과는 대비되는 모습으로 이제 다윗이 다시 등장하게 되는데, 블레셋 사람 골리앗이 나서서 이스라엘을 모욕하고 하나님을 저주하는 그런 장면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아, 형들은 다 전쟁터에 나갔어요. 그래서 그 아버지 이새가 다윗을 향하여서 심부름을 시킵니다. 형들한테 가서 안부를 살펴보고 와라. 다윗이 전쟁터에 가려고 계획을 한 것도 아니고 궁금해서 간 것도 아닙니다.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전쟁터에 있는 형들에게 도시락을 전달하기 위해서 가게 되는데 딱 가보았더니 어떤 일이 펼쳐지고 있습니까? 지금 나라 꼴이 말이 아닌 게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coughs> 성경에는 사울의 군대라고 하고 있는데 블레셋 사람 앞에서 이 사울의 군대, 이스라엘 군대가요, <coughs> 사시나무 떨듯이 막 벌벌 떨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왜냐니까 이 블레셋에는 거인족의 후예인 골리앗이라고 하는 장수가 있었습니다. 그 키가 오늘날의 단위로 하면 얼마쯤 되는가? 삼 미터나 되는 육박하는 그런 거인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나와서 하는 말이, 우리가 다 싸울 필요가 없다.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와서 나와 싸워, 대표로서 나와 싸워 이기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될 것이고, 만약 너희가 지게 되면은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될 것이다 하면서 사십 일 동안이나 시비를 걸어온 겁니다. 모욕을 한 겁니다. 그런데 그 골리앗의 위협 앞에 어느 누구 하나 이스라엘에서는 마땅히 나가서 골리앗을 대항해 싸울 만한 장수가 없었습니다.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를 조롱하고 하나님을 모욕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왕과 이스라엘 군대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한두 번도 아니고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을 향하여 모욕하고 저주하는데도 아무도 싸우지 못하는 참 비참한 모습을, 비겁하다고 해야 될까요? 만약에 여러분들 집 앞에 어떤 사람이 와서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어, 여러분의 아버지 어머니 욕을 한다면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 그런데도 꼼짝도 못하고 막 그 사람들이 무서워서 안에만 있으면 그건 자식이 맞습니까? 아닙니까? 그건 자식도 아니에요. 어. 내가 아무리 힘이 없어도 그 사람들이 아무리 무서워도 집 밖에서 사십 일을 욕을 하면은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나가야 합니다. 어. 어. 나가서 싸워야 됩니다. 아니, 이, 뭐 강단에서 쓸 표현은 아니지만은 좀 상황이 그러니까 이 새끼가 어? 어디서 내 아버지 욕을 해? 어디 한번 붙어봐. 어. 내가 힘이 없어서 뭐 얻어맞더라도 한번 붙어봐야지 그게 자식이지. 아, 이 자기 살겠다고 막 벌벌 떨고 꽁무니 빼고 나가지 않고 그러면 그건 진짜 자식이라고 할 수도 없는 거죠. 이런 모습을 지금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전쟁터에 나가 있는 형들에게 음식을 갖다 주러 온 어린 소년 다윗이 보게 됩니다. 그거 보니까 다윗 속에서 어떤 마음이 일어납니까? 열불이 터집니다. 울분이 속에서 치솟아 오릅니다. 아니, 하나님을 저렇게 모독하는데 형님들 도대체 뭐 하는 것이요? 어?
그래서 아무도 나서는 사람이 없으니 다윗이 자신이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자원해서 나서는 그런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윗은 아직 어린 소년이고 전쟁을 해본 경험도 없습니다. 집에서 심부름 시키기에 좋은 이 막내에다가 그저 양이나 치는 양치기에 불과한 소년입니다. 어떻게 그가 그 골리앗을 대적해서 싸우겠습니까? 그런데 웬걸요? 하나님은 이 어린 소년, 누구도 말도 안 된다고 여겼던 이 소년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야말로 말도 안 되는 반전을 일으키십니다. 이상하게 하나님은 약한 자들, 정말 보잘것없는 그런 조그만 것을 통하여, 소자를 통하여서, 작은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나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설교를 듣다가 배가 고파진 오천 명을 먹여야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여라 했더니 제자들이 하는 말이 뭡니까? 몇백 데나리온이나 있어야 하나, 머리 싸매다가요. 그러다가 나온 해결책이 뭡니까? 예수님 도저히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집으로 돌려보내는 게 좋겠습니다. 큰 문제, 큰 것을 해결하려면 큰 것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 오천 명을 어린아이의 작은 도시락 하나로 다 배불리 먹이셨습니다. 기드온이 미디안 군대 십삼만 오천 명과 싸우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군사를 모집했는데 훈련이 안 된 삼만 이천 명이 모였습니다. 말은 삼만 이천이지만 오합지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훈련도 안 되고 또 그렇다 하더라도 숫자는 사분의 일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너무 많다, 돌려보내라. 갈 사람 돌아가라 해가지고 남은 사람이 만 명입니다. 만 명이 남았음에도 하나님은 그래도 많다, 어, 어, 그래도 많다. 이번에는 물 먹는 테스트를 해가지고 또 돌려보내고 해서 남은 사람이 최종적으로 삼백 명이 남았습니다. 그러니 십삼만 오천과 삼백의 싸움 말이 됩니까? 어, 아니 삼만 이천 명 오신, 온 사람들만 어떻게 잘 해가지고도 어, 싸워도 모자랄 판인데 하나님은 이 전쟁을 승리하려고 도와주시는 게 아니라 마치 지게 하시려고 작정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놀라운 반전은 뭡니까? 하나님은 이 삼백 명을 통하여서 십삼만 오천 명을 물리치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기드온이 이긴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싸우신 것이고 하나님이 이긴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골리앗이 이스라엘과 그 하나님을 조롱하는 이 광경을, 광경을 목도한 눈으로 본 다윗의 반응이 뭡니까? 이십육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이스라엘 군대는 지금 블레셋 앞에, 골리앗 앞에 벌벌벌 떨면서 숨어있고 기가 죽어 있는데 다윗은 그 골리앗을 향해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라고 합니다. 아니, 전쟁하는 거하고 할례 받는 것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무 상관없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할례 받지 못한 이 백성이 그러면서 살아계신 누구의 군대라고 또 얘기합니까? 이스라엘 백성 군대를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라고 얘기합니다. 사울의 군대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군대라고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이 전쟁은 누구의 싸움으로 다윗은 바라본 것입니까? 하나님의 전쟁, 하나님의 싸움으로 그는 이해했습니다. 다윗이 자신과 싸우겠다고 막 나선 것을 보고 골리앗이 또 뭐라고 합니까? 이야, 저 이스라엘 저것들 정말 양심도 없네. 양심도 없네. 아무리 무서워도 감히 나한테 이런 어린 아이를 내보내. 야, 이놈들아, 너희들이 나를 지금 개로 알고서 어, 막대기 들고 어린아이 내보냈느냐? 내가 너를 찢어서 새들의 먹이로 만들어버리겠다. 이렇게 큰 소리치고 위협할 적에 다윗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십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큰 목소리로 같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너 골리앗은 칼과 창으로 나오지만 나 다윗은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노라. 이 싸움을 골리앗과 다윗 자신의 싸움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싸움으로 여깁니까? 골리앗과 하나님의 싸움으로 그는 바꾸어 버리는 것입니다. 골리앗과 하나님이 싸워요. 그러니 누가 이기겠습니까? 누가 이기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이 이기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문제를 놓고 씨름을 할 때, 영적인 싸움을 할 때, 내가 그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되면은요, 그 문제는 더 이상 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문제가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문제가 되고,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내 문제를 가져와서 하나님 손에 얹어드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내가 이루어야 될 꿈이라든지, 내가 도전해야 될 인생의 장벽들이라든지, 내가 해결해야 될 그런 문제들이 더 이상 기도하면은 내 문제가 아니라, 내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이 되고 하나님의 비전이 되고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야 되는 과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적에 하나님, 이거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그 문제에 개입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해결하게 하시는 것이 바로 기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그럼 뭐예요? 게임 끝이에요. 골리앗이 아무리 강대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대상이 안 되죠. 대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닫고 이 기도의 영적인 원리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의 문제를 가져다가 하나님 손에 얹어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이 나서서 싸움을 하겠다고 하니까 사울이 도대체 누가 지금 골리앗과 싸우려고 하느냐 불러옵니다. 그 불려온 소년이 보니까 다윗임을 알고 이 사울이 실망하여서 이렇게 얘기하죠. 삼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사울은 지금 여전히 누구와 누구의 싸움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까? 인간적인 눈으로만 이해합니다. 다윗과 어린 소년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으로 이해를 하는 거죠. 동네에서 막대기 치 들고 양이나 치던 네가 어, 어떻게 저 거대한 군인 골리앗과 싸울 수가 있느냐. 이게 사울의 시선이었고 그의 한계였습니다. 다윗은 뭡니까? 전쟁을 키가 크고 힘이 세고 무기가 좋은 것으로, 그것으로 전쟁의 승패를 결정하지 않고 예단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과의 싸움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도대체 이 다윗의 자신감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 그러면서 그가 설명을 합니다. 삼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이것도 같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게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coughs> 다윗은 그동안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전쟁을 향해서 가지고 있던 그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어버렸습니다. 전쟁하면은 키도 크고 힘도 세고 무기도 좋아야 되고 이런 것들로 승패가 결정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다윗은 완전히 깨어버리죠. 그런 거 없어도 된다. 군대 훈련 안 받아도 된다. 내 키가 안 커도 된다. 완전히 패러다임을 바꿔버립니다. 그러자 사울이 야, 너 도대체 어떻게 싸우려고 하니? 무기도 없이 전쟁 해본 적 있니? 그러자 다윗이 하는 말, 사울 왕이여, 제가요 목동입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양을 치다 보면 곰도 오고 사자도 오는데 그때마다 내가 그 곰과 사자를 물리쳤는데 어떻게 물리쳤을까요? 내가 물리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서 내가 물리쳤습니다. 그때 도와주신 하나님이 지금이라고 해서 왜 저를 안 도와주시겠습니까? 분명히 하나님이 골리앗에게도 저렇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의 믿음이었습니다. 과거에 하나님이 자기에 주었던 그 신앙의 기적의 역사를 기억해내고 오늘날에도 그대로 적용하는 것이고 그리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살아오는 동안 하나님의 정말 기적 같은 손길을, 그런 손길의 도움을 받아서 이곳까지 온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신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그렇게 도와주셨다면은 지금 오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겁낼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때 도와주셨던 하나님이 지금은 어디로 가라 사라지고 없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꾸 자꾸 잊어버려요. 우리가 믿음 생활한다고 하면서 신앙의 건망증이 있는 것 같아요. 신앙의 치매가 걸리는 것 같아요. 자꾸 잊어버려요. 지난번에 나를 도와주셨던 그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자꾸 잊어버려요. 그리고 문제에 부딪히게 되면은 내가 한 번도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것처럼 두려워하고 절망하게 되고 무서워 떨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갈릴리 바다를 건너던 제자들이 큰 풍랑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그들은 잔뼈가 굵었는데 오랫동안 생활해왔던 어부들임에도 불구하고 갑작스럽게 몰아치는 광풍 앞에서 배가 이리저리로 흔들리고 빠질 듯하니까 죽음의 공포에 휩싸이고 말았습니다. 그때 제자들은요, 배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깨우면서 하는 말이 뭡니까? 주님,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왜 우리를 돌보지 아니하십니까? 두려움에 쌓여서 비명을 지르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들이 어떤 자들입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에요. 예수님과 함께 지나면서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눈먼 자를 눈뜨게 하시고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고 심지어는 죽은 자도 살리시는 그 놀라운 일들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풍랑 앞에서 지금 죽겠다고 아우성을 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제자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이 상황에서 너희 믿음을 넣어야 하는데 그 믿음이 어디 가고 도대체 너희 믿음이 어디로 가버렸느냐? 그 믿음 어디다 써먹을 거냐? 주님이 책망을 하시는 거죠. 우리가 평소에 예배드리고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늘 성령 충만 충만 얘기하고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것이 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내가 어떤 위기의 순간에 내가 문제를 만났을 적에 필요하고 그 위기의 순간에 필요하니까 우리가 평소에 신앙훈련하는 것 아닙니까? 성경이 뭡니까? 여러분, 이 성경 육십육 권이 뭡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기록이고 하나님의 일에 대한 기억이 바로 이 성경 육십육 권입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서 하나님을 좀 기억해라. 너희들 나를 기억하라. 얼마나 우리가 성경을 듣고 읽고 배우고 믿어왔는데 이거 다 잊어버리고 문제만 닥치면은 전혀 모르는 하나님을 이제 내가 믿기 시작한 것처럼 그렇게 벌벌 떨고 너희들 행동하느냐. 다윗의 얘기가 지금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내가 목동할 때 하나님이 나를 도와 곰을 물리치고 사자를 물리친 것처럼 하나님께서 골리앗도 물리쳐 주실 것입니다. 왜 안 되겠습니까? 그러니 뭐가 걱정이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진정한 믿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 다윗이 유명한 선포를 하죠. 우리 사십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큰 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다윗은 이 전쟁이요, 내가 가진 힘으로, 내가 가진 무기로, 인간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적어도 우리 마음속에는 이런 용기와 기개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그 믿음을 가졌지만 무작정 나서는 건 아닙니다. 자기가 양칠 때 늘 들고 다녔던 막대기 가지고 시냇가로 내려갑니다. 들판에서 양을 칠 때 늘 연습해왔던 물매와 돌을 가지고 골라서 주머니에 넣어서 골리앗 앞에 가는 겁니다. 다윗이 믿음이 있다고 해서 아무 생각 없이 나간 게 아닙니다. 골리앗하고는요, 싸움을 할 때도 다윗은 나름대로 전략을 세웠습니다. 몸으로 부딪혀서 싸우는 육박전을 해서는요, 다윗과 골리앗은 정말 싸움이 안 됩니다. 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백전백패죠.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육박전으로 달려가서 붙는 게 아니라 뭘 합니까? 공중전을 펼치는 겁니다. 가까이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멀리서 미사일을 날려보내는 거예요. 전쟁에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그가 접근을 합니다. 다윗이 왜 이렇게 합니까? 그가 양을 칠 적에 사자가 오면은요, 어떻게 했을까요? 그냥 무작정 간 게 아닙니다. 돌멩이 들고서 기도를 하는 겁니다. 주님, 던지는 건 내가 던지지만 맞히는 건 주님이 맞춰주세요. 어, 다윗이 야구선수가 아닌 이상 던져도 조금 빗나갈 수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셔요? 하나님이 바람 한번 샥 불어가지고 커브가 되게 만들어가지고 어, 커브가 되게 만들어서 사자가 맞고서 코가 깨지게 만들고 곰이 맞고서는 눈알이 튀어나오게 만들고 도망가게 만들고, 이걸 들판에서 다윗이 겪은 겁니다. 그러면서 그가 든 생각이 뭐예요? 사자 저거 겉으로 보기엔 무서워 보이지만 별것 아니구나. 내가 믿기만 하면 하나님이 다 백발백중 시키고 물리쳐 주시는구나. 이 믿음의 원리를 그대로 골리앗에게 적용을 시킨 겁니다. 사자나 곰과 같은 맹수에게서도 하나님이 지켜주시니 골리앗 앞에서도 전혀 주눅들지 않고 하나님을 믿으면서 나아간 것입니다. 다윗이 어떻게 해서 위대한 왕으로 그 놀라운 영성을 성군으로 그의 인생을 보낼 수 있었을까요? 다윗의 그 믿음의 뿌리, 그 영성의 뿌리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다윗이 양치면서 들판에서 곰과 사자와 싸우며 물리치면서 하나님이 지켜주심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평생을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원칙으로 가졌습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크고 자신을 위협하는 어떤 문제라 할지라도 그것이 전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게 단순히 그냥 인간적인 용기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이라고 해서 왜 두렵지 않고 안 무섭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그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울과 다윗의 차이입니다. 사울은 그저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거대한 골리앗 앞에서 주눅이 들어서 나서지 못했지만, 다윗에게도 그래서 눈에 보이는 칼과 갑옷, 창 이런 걸로 무장을 시키려고 하죠. 그러나 다윗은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결코 군대의 수나 크기나 어떤 무기의 위력으로 되는 것이 아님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울과 다윗의 중요한 차이점이죠. 하나님의 일은요, 결코 크기나 사람의 수나 물질의 양의 많고의 없음의 차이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이 자기가 기름 부은 것도 보십시오. 크고 늠름했던 첫째 형 엘리압이 아니라 작고 보잘것없었던 다윗 어린 자신이 기름 부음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걸 보며 그도 깨닫는 거죠. 하나님은 외형을 중요하게 보지 않으신다. 마찬가지로 교회도 크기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의 크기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작아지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도 작아집니까? 결코 아닙니다. 간혹 사람들이 착각하는 일이 있습니다. 큰 교회 다니는 것을 내 신앙의 수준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속으면 안 됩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가 출석하는 교회가 제일 크다고 자부심을 가지고, 그래서 그 큰 교회 출석하는 나도 제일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착각을 하죠. 여러분, 크고 유명한 교회 다닌다고 해서 그것이 내 신앙과 동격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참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정말 믿음의 기초를 확실히 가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중요한 문제입니다. 내가 믿음의 기초가 튼튼하지 못하게 되면은요, 조그만 문제가 생기게 되면 대번에 시험에 들게 되고 두려워 떨게 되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시험 들고 교회를 안 나오는 경우가 십상으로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기초를 어디에 쌓는가, 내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가 정말 우리 인생 가운데 중요한 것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다윗이 이렇게 거인 장수 골리앗을 때려 눕혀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되는데, 블레셋 군대는 어떻게 봅니까? 그냥 골리앗이 쉽게 이길 줄 알고 무방비로 있다가 갑자기 골리앗이 쓰러지게 되니까 놀라서 당황하게 되고, 이스라엘은 골리앗의 기세에 눌려서 숨도 제대로 못 쉬고 있다가 골리앗이 무너지는 걸 보니 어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하면서 얼떨결에 용기가 솟아서 같이